We can come back, but the time is gone. I'm round, round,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. Don't lie, 'cause I know your heart. Don't try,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. 'Cause I gave you my whole life, and instead you gave me nothing.
네, 구독자님들, 여기는 경기도 평택입니다. 사무실에서 한 40분 정도 걸렸던 것 같고, 지금 2.5톤 재활용 수거 차량 분놀 기능이 있는 걸로 아마 대표님께서는 보신 것 같고, 환경업체다 보니까 요 초록 색깔의 외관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일단은 고객님께서 실험을 하시고 천천히 하나씩 체크를 하실 것 같습니다. 오늘 날씨도 좋네요. 일단은 차량 꼼꼼하게 체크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재활용 수거 차량은 또 환경에서 꼭 필요한 차량이기 때문에 아마 정부에서도 많은 지원을 받는 것 같은데, 또 사업적으로도 괜찮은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차량을 빼서 아마 대표님께서 확인을 하시고 있습니다.
네, 오늘 아침 일찍 이제 소개를 받고 평택까지 내려가서 저희가 매입을 하려고 했습니다. 근데 실패를 했어요. 실패를 한 이유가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차량이 정상적으로 검사가 안 되고, 이제 검사를 하려면 적재함을 내렸다가 다시 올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. 소비자분들께서 직거래를 하신다고 하면 문제가 없겠지만 저희 신화트럭은 인증된 법인업체입니다. 저희는 검사가 되지 않는 차량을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. 뭐 금액이 조금 저렴하더라도 이제 검사를 안 하는 조건으로 판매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, 일단 저는 제가 원칙이 검사가 되지 않으면 매입도 하지도 않고 판매가 하지 않는다가 원칙이기 때문에 정중히 매입을 못한다고 말씀드리고 철수했습니다. 하루에 한 건 계약을 목표로 하는 신화트럭인데요. 오늘 아직 시간이 좀 많이 남았습니다. 3시간 정도가 남았는데 오늘은 계약을 하지 못했습니다. 남은 3시간 동안 또 열심히 한번 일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아마 많으실 거예요. 이제 저희 영상을 보시면서 뭐 이런 차들을 이렇게 다루는구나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이나 유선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 드리겠습니다.